민간공항만 통합해야 한다는 응답이 35.9고,
네.
민간공항 통합이라든가 군공항 이전 모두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게 19.2입니다.
네.
여기서 보면은 군공항에 대한 반대가 상당히 높은 걸로 지금 보여지는데.
그동안에는 아마 3대 7 정도로 찬성 여론은 30%를 넘지를 못했고 반대하는 여론이 한 70% 정도 되는 거로 그동안에 과거 여론조사에서는 그렇게 나왔었는데 최근 한두 달 사이에 찬성 여론들이 굉장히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네.
그것은 그동안에는 이제 이런 논의가 본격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보가 제한적으로 전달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음 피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들이 굉장히 컸었던 것이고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면서 부가적 혜택들이 앞으로 많이 벌어질 건데 그런 것들이 많이 알려지지 않다 보니까 막연하게 소음을 일으키는 공항만 가는 거 아니냐 그런 거에 대한 우려들이 사실은 반대로 많이 나타났었는데 최근에 이제 그런 정보들이 제대로 전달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아, 지금 이거는 그러면 장점과 단점이 뭔지를 한번 꼼꼼히 따져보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네. 네. 네네. 네.
그게 이제 이번 여론조사의 수치로 나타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군공항 이전 특별법 시행되기 전에 국방부에서 시행령 마련해가지고 또 의견 수렴도 좀 받겠다.
네. 네.
걱정되는 부분을 시행령으로 어떻게 좀 해보겠다.
네.
이거는 가능성이 있는 지금 얘기인가요?
시행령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법 체계상 법률에 나와 있는 것을 구체화하는 것이지 법률을 뛰어넘거나 법률에 나와 있지 않는 것을 거기다가 새롭게 집어넣든가 이런 거는 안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시행령은 말 그대로 이 법을 어떻게 구체화할 거냐에 대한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고 그런 것으로 본다면 지금 법률 안에 나와 있는 것을 뛰어넘는 내용들이 담기기는 어렵고 그것들이 그 안에 반영되기는 어렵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초에 그럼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가 광주 군공항이 이제 이전을 가면 혹시 이제 초과된 사업비에 대해서 종전부지를 활용해 가지고 사업비를 충당해라.
네. 네. 네.
이 부분을 가장 걱정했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를 시행령으로 어떻게든 뛰어넘을 수 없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렇죠. 처음에 새로 기지를 건설해 줘야 될 때 들어갈 비용과 그다음에 종전부지를 개발해 가지고 그걸 조달하겠다는 계획을 광주시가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계획이 잘못돼 버리면 광주시가 그 재정적 부담을 다 떠안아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국방부가 이번에 시행령에다가 그러니까 광주시가 총사업비를 너무 과도하게 늘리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는데 야, 그거 하지 마라. 혹시 너희들 그렇게 해서 초과 비용이 발생하게 되면 너희들이 그 종전부지 개발을 종상향을 하든지 아니면 개발을 더 많이 하든지 해서 그 비용을 너희들이 부담해라 라는 걸 명문화시키려다가 광주시가 좀 비판을 좀 하고 반발을 했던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방부는 뭘 요구하고 있냐면 그러면 총사업비를 너희가 우리가 합의해서 얼마를 들어가기로 합의했으면 그 이상을 못 가게끔 너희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비용을 조달하게끔 너희들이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음. 아.
그러지 않으면 국가가 그걸 다 전부 혹은 일부를 부담하기가 쉽지가 않다.
네.
그거를 명문화하려고 했던 것만 지금 약간 후퇴할 거로 보여지게 되고, 근본적인 이 틀은 바뀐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게
대구 경북은 그러니까 그런 게, 아, 대구 경북도 비슷해요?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예, 비슷하죠. 근데 이제 대구 경북은 민간 통합공항을 만들잖아요.
네. 네네.
이제 그 과정에 국토부나 이런 데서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내용들이 좀 있고, 이미 거기는 부지가 선정이 됐기 때문에 총사업비에 대한 계획이 얼추 양측 간 합의가 끝난 사안입니다.
음. 네네. 아.
근데 이제 광주는 가령 무안이 되느냐, 함평이 되느냐, 아니면 다른 곳이 되느냐에 따라서 사업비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 버릴 수도 있고, 또 최소화시킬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국방부로 보면 사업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 대로 우선 검토를 해야 되고, 그리고 너무 많은 걸 해주겠다고 약속도 하지 말고, 거기에 대한 추가분은 광주시가 부담해야 되니까 그거를 이번에 시행령을 만드는 과정에 굉장히 아주 리얼하게 구체적으로 그걸 써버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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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대로 하면 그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안 써도 되는데, 아마 국방부로 보면 광주시가 너무나 많은 마치 함평에게 뭘 해줄 것처럼 그동안 많은 약속들이 오고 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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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죠.
이것들을 보아하니 야, 이거 총사업비를 훌쩍 넘어버리는 이런 결론을 광주가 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에 좀 약간 거칠게 시행안을 처음을 만들었던 것 같고, 그 시행령을 아마 좀 순화시켜서 합의는 하지 않을까 싶은데 큰 원칙의 변화는 없다, 이렇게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아하. 네. 네. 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